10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주이브닝의 이화선입니다. 자, 현재 일본에서 풍진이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7월 말부터 도쿄와 지바현 등 수도권에서 30, 40대 남성을 중심으로 풍진이 돌고 있다는데요. 현재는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도 풍진 발생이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풍진은 감염 시 증상이 심하지는 않지만 임신 첫 3개월 이내에 감염될 경우 태아의 자궁 내 발육부전, 또 심장질환 등 선천성 기형의 위험이 크기 때문에 임신부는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일본으로 출국을 앞두신 분께서는 예방접종을 완료하고 또 면역력이 없는 임신부는 여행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이 2013년에서 2017년까지 감사를 벌인 결과 1,878개 사립유치원에서 5,951건의 비리가 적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은 비리 혐의가 적발된 비리유치원 명단을 공개했는데요. 비리 혐의가 적발된 유치원들은 사립유치원들로 유치원 돈으로 개인 차량의 유류비를 지출하거나 원장의 옷을 구입하고 자녀들의 대학 입학금과 수업료를 내는 등 사적으로 사용한 겁니다. 명품 가방을 사고 노래방, 백화점 등에서도 유치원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성인용품점에서 용품을 사기도 한 사실이 드러나 박용진 의원은 자료를 확보해 비리유치원 명단을 추가로 공개하겠다고 말했는데요. 비리유치원 명단은 MBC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가 8개월 연속 취업자 증가폭이 10만 명대에 머무는 등 고용 부진이 계속되자 겨울철에 이 계층별 맞춤형 일자리 공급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실업자 수가 100만 명을 넘고 취업준비생 수가 73만 2천 명으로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점 등을 봤을 때 고용 상황이 엄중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절기에는 월 평균 일자리가 다른 월보다 평균 82만 개를 감소한다는 점에 우려를 나타냈고, 또 이에 따라 정부는 동절기를 중심으로 청년, 신중년, 어르신 등 계층별 맞춤형 일자리 공급을 늘리기로 한 겁니다. 재원은 이미 편성된 예산 중 불용이 예상되거나 전용이 가능한 예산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주 이브닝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주까지는 꽤 쌀쌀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